안녕하세요. 녹화 올릴 거다, 녹화. 아, 오케이?
어?
녹화 올릴 거라고, 오케이? 조용히 해봐. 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그거를, 그, 뜻, 그, 뭐지? 그거를 할 거예요. 바로 쿠키런 오븐 브레이크의 우정런. 지금 제가 여기 넓은 우정 미션이 꽤 많아요. 음, 저 친구가 아직 안 오네요. 저 롤케이크 맛을 할 거요? 아니면 얘로 할까요? 예? 아닌가요? 뭐, 지금, 음, 빠빠빠빠. 이게 지금 제가 이거 축복을 다시 해야 할 텐데, 좀 안 좋아요, 이게. 어, 지금 저거 소금, 롤케이크 맛. 그래요. 롤케이크 맛을 키워야 하거든요. 배지가 부족해가지고 하필 한번 그냥 바로 들어갑니다. 아, 제발 삼 레벨 되게 해주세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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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오! 삼 레벨이에요. 삼 레벨, 삼 레벨. 와우. 삼 레벨 개꿀? 이거 네 개니까 어디에다가 붙여야지 좋을까요? 최대한, 어, 해적맛. 해적, 음, 해적맛한테 한번 해봅시다. 해적맛이 네 개를 탁 부으면 딱 되거든요. 오케이, 해적맛 사 레벨로 만들기 개꿀? 백칠십칠. 그리고, 음, 다크 초코맛도 만들려고 했는데, 다크 초코맛은 크게 부족하더라고요. 다 부족해요. 어떻게 된 게 이건. 이건 하나 부족하고요. 어쨌든 간에 우정런 다, 달려볼 거고요. 자, 저는 해적맛! 아닙니다. 다크초코 가자. 해적맛으로 가죠. 사람이니까. Let's get it. Ready. 콤비 능력이 발동됐죠? 이제 그 제 친구는 그 오징어만 그게 나올 거예요, 아마도. 발동. 해적의 근성을 보여주지. I am we. We.
으흐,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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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흐, 으, 으흐, 으흐. 처음은 아주 좋네요. 안 돼. 아, 나의 실수. 전 위로. 헛. 하나, 둘. 빠생. 오! 개꿀? 개꿀? 개꿀! 이야! 개꿀? 개꿀? 역시나 저의 친구예요. 자, 이거 먹어주고, 저도 이걸 먹어줍니다. 어우. 이거, 이거 속이를. 기앗? 헛? 오징어 맛이 꽤 좋네요. 안 돼! 오징어 맛이 원래 체력이 더 많아가지고 저희가 오징어 맛을 레벨이 높은 레벨 걸로 쓴 건데, 네, 네, 와, 와, 해적 발동! 에미, 예스! 개꿀이죠? 개꿀이죠? 아, 어떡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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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둘, 넷, 오. 컨트롤, 오케이. 안 돼. 어, 조크날트. 왜 하필 조크나트를 못 먹어? 안 돼. 아, 망했어요. 헐. 이거 지금 걱정이에요. 나는 항상 이거 할 때만 맨날, 아, 그때, 아, 어, 하나. 하나를 먹어도 안 돼. 에미, 둘? 저거 아까 체력을 못 먹어서. 안 돼. 오케이. 저도 이거를, 아, 나사. 근데 지금 이게 쓸모가 없어요.
역시나 제 친구, 친구와 저는 잘 맞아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헛. 한 두 판 정도 해볼 거예요, 이거를. 이거는, 하나, 둘! 어, 하나, 둘. 저거 이걸 먹고, 저거 이걸 먹고. 아, 이거 실버던 것까지 밖에 못 가나요? 아, 이거 실버던 것까지만 못 가면, 이거 저 진짜 망하는데? 실버던 거면 지금 몇 커트입니까? 이제 지금입니다. 아, 아, 어, 음, 슬픔. 하나만, 하나만, 야, 오징어 마, 키가 큰, 키가, 체력이, 체력이 많은 친구. 아, 다행이네요. 제발, 오, 아, 저가 이걸 다 먹어줘야 하는데, 너무 빨리 죽어가지고 상당히, 아, 음, 친구한테 좀 미안하네요. 이건 그냥 혼자서 이렇게 괜찮습니다. 근데 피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아까 이 친구도 좀 박아가지고. 오케이. 응표 주머니를 먹으면 더 좋아요. 오케이! 와, 변신까지 하는데, 음, 점수는 나쁘다는 점. 하, 이거, 아, 박았어요. 또, 또, 또 박았어요. 오! 오, 두 개를 그냥 먹네요. 친, 친구가 없는데도. 참 신기해요. 오, 에메랄드, 에메랄드, 에메랄드까지 왔어요. 제발, 제발! 와, 와, 싫어요? 팀플레이가 아닌데도. 아, 저거 해적맛 레벨이, 아, 이거 체력이 다 달아서 죽는 건가요? 아, 아깝습니다. 괜찮아요, 전 뭐. 오, 이미 그렇게 됐기 때문에, 잠깐만요. 저가 이번에 오징어 먹, 아닌가? 저거 좀 하긴 그런가요? 음, 팝콘 맛을 쓸까요? 롤케이크 맛? 다크초코. 어, 넓은 우정 미션. 그냥 이건 맨날 받는 것 같아요. 뭐 하면?
오케이. 잠깐만요. 이거로 뭐 살 수 있지 않나요? 만약 제가 이번에 쿠키런을 좀 많이 올릴 거거든요. 음, 만약 그 자기가 하고, 하고 싶으면 그걸로 해주세요. 그 뭐였지? 그 막 미션 같은 거요. 막 시, 막, 어, 씨에프 같은 거 나가면 막 박으면, 박으면, 어, 저거 얼굴을 안 공개해가지고 보여줄 수가 없겠네요. 뭐, 탭탈출 계속하기, 콤비 능력 개꿀? 콤비 능력 발동? 네, 다크초코가 몸이 무거워요. 몸 때문인지 그런지 그래도 꽤 크네요. 콤비 능력은 그래도 꽤 되니까 다크초코가 피가 많은 건가요? 그렇게 따지면? 깡, 깡, 깡. 그냥 다 없애버리자. 앗, 먹어주고요. 꿀. 이번엔 저가 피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다크초코가. 아우. 다운. 힛. 아웃? 아웃? 오케이. 아. 으. 그냥 없애버립니다. 안 돼. 없애버리고 싶어요. 저가 위로 가고, 어, 저 친구가 거기로 가는 거예요. 아래로. 예! 오! 돌진도 맞아요! 아니다. 응? 좋아. 이번엔 좀 바꿔서 하겠습니다. 아, 박았어요. 아, 아. 아니, 저, 아, 진짜 망했네요. 안 돼! 야, 왜 이리 안 맞는 건지 우리는, 아, 또 안 맞았어요.
야! 와! 분노의, 분노의 질이다. 아니, 뭐 하시는 거예요? 도망갔어! 아니요! 아, 망했어요. 지금 이 피에다가 점수가 막필이네요. 분노의 붓질 한번 해줍시다. 망했지만 끝까지 열심히 하는 성과 제 친구들 구독과 제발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 판을 끝내고 마무리 지어야겠죠? 안 돼, 망할 것 같아요. 으아! 미안해요. 아, 제가 좀 이번 판에 많이 죽었어요. 아, 아까보다 점수가 훨씬 낮아요. 저 친구는 아마도 그 큰 물약을 먹어가지고 괜찮을 텐데 저는 아까 작은 물약밖에 안 먹었고. 아, 그러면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이만.